우와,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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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없어. 뭐야? 뭐야? 네, 양을 확인해. <laughs> 10장. 끝났어? <laughs>
한 명 더 찍을까 지금?
너 의자왕이야.
나만 독차지할 수 없어. 너네를 가. 응? 한 명 가, 한 명.
너 완전 강형욱이야, 지금.
가, 이제. 거슬러 가. 그렇게 쳐다보지 마, 나. 마음이 약해져.
저 혹시 그 이름으로 맡겨진 물건이 있을까요?
여기 성함이랑 부서 좀 적어주세요.
어디죠? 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되셨습니다. 수고하세요.
안 돼.
이거 봐요, 이거.
진짜 이거 미스테리입니다.
진짜. 우와. 근데 얘는 이 피칸파이 진짜 맛있는 아이들인데.
아쉽네요. 왜 웃어요? <laughs>
어, 뭐야, 영상이에요?
아, 아니 이거 찍어야 돼. 너무 때깔 보소?
아, 그런 식으로.
이렇게 해야지 좀 잘라 드실 때 편할 겁니까?
안에 뭐가 들어있?
오, 와, 이것도 완전 크림이구나.
오, 와.
아, 맛있겠다.
펜네네, 펜네.
어때요?
까져 있는데 무슨 소리야. <laughs>
아, 여기 안 까진 거도 있어요.
아깝다.
아, 그래, 아, 그래.
이걸 까줬나 보네.
<laughs> 이끄냈지. <laughs> 내가 봤을 때 이거는.
이거 블랙타이거 새우란 말이죠? 맛있겠다.
먼저 드세요, 신영. 이미 차 있어가지고 먼저 드세요.
맞아, 드세요, 드세요.
에이, 그래도.
장유 유사죠? 그래도 아무래도.
아무래도.
제가 연장자라니.
에?
왜?
방송을 몰랐어.
나도. <laughs> 나도 신영이한테 편지 쓰면서 계속 울면서 편지 썼어. <laughs> 가로로 찍어.
아, 그렇네.
사람 이거 언제 샀지? 아니,
손 치워봐. 떨어진 눈물.
내 눈물 아니야.
너 눈물 맞아.
너 침이야. <laughs> Body care 이거 어떻게 생각해?
좋은데?
나 냄새 난다는 거지. <laughs> 나 body care 2개나 받았다고. <laughs> 다른 사람한테서.
공통적으로 느끼는 게 뭔가 있나 보네.
조용히. 아, 이거 발사, 맞아. 발사, 발사.
발 마사지?
발사.
그냥 롤링페이퍼를 읽어야지.
그 끝. 즐거웠다. 이거 가서 물 좀 많이 마셔야겠다. 나 이제 지쳤어. 그만 찍어.
뭐 하는 거죠?